삼십사 세 때, 삼십오 세 때 약간 떼부자 돼요.
네. 진짜요?
관상이. 예. 그죠? 그래서 올해 있잖아, 마음이 해 말어 해 말어 이거를 잘 지키고 가면, 그죠?
네.
그래서 올해 본인이 바쁘게 사세요.
음. 파일이랑 같이 계산할게요. 네. 왜 웃냐고. <laughs> 어, 쏘리. 이거?
아니? 초상권을 또 쓰는 거니까 그 초상권을 쓰는 것에 대해서 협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늦게 와가지고. <laughs> 길이 어렵죠? 네, 일단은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나중에 파일로도 보내드릴게요.
네네. 아, 네.
네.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쓰시고. 아, 제가 피렌체 유학했었는데, 아, 그때 당시에 만들었던 거예요.
아, 이것도 너무 예뻐.
아, 진짜요?
이거는 안 팔아요?
이거요?
이번 시즌은 아닌데 팔긴 팔 거예요.
아, 그래요? 나중에 팔면 제가 살래요.
네, 서한님 스페셜 오더 할까?
아무튼 그래서 우이철 작가랑 하고 그 다음에 헤매는 그 실장님이 해주신다고.
네. 네. 거기 계신.
네.
아, 다 알아요.
어, 그래서 촬영하는데 어려움은 없고 뭐 그냥 편하게 해서 그 끼를 엄청 방출해 주셨으면 돼요.
네, 맞아요. 네네. 저 잘해요. 네.
어, 그래서
<laughs> 네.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이번에 촬영 그 피팅 해야 될 것도 먼저 안내를 해드리면서
네.
네.
mood board를 보여드릴게요.
네.
두 장부터 어, 홈페이지는 유월 칠일부터라고 했어.
뇨끼 따고. 이거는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있고, 이건 약간 그래도 애프터눈 티 스타일이라
아,
모르겠네. 일단은
그래서 따로 내가 옷을 뭐 빼거나 할 건 없어. 너가 옷을 정말 다 잘, <laughs> 어, 진짜 잘 select했어.
진짜 고마워.
어, 진짜 잘 select했어. 이거, 이거 잘했네. 돈 한 만 원 이상 썼겠다.
어?
어, 만 원 이상 썼겠다. 프린트하는데.
너한테 혼날까봐 몰래 프린트했잖아.
이 사주는 하고자 하는 건 돈을 열심히 벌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가 재물운이 되게 강하다, 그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되게 부자 될 사주인데, 근데 이게 재가, 그죠?
음. 네.
재가 많은 사주기 때문에 이 이십 년이 좀 뭔가 큰 돈 벌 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사회활동을 거의 칠십구 세, 팔십 세까지 하게 생겼다.
와. 그럼 영원히 일을 하는 우와.
아, 사주가 되게 튼튼한 사주예요.
팔십 세까지 사업을 <laughs> 배우자?
어, 사업을 무슨 사업 하실 거예요?
저요?
음.
가방 브랜드 사업.
음. 근데요, 본인은 직업이 뭐여도 상관없어요.
네. 네. 음.
그냥 돈이 되는 사주거든. 그죠?
어. 근데 맛있는 냄새.
이렇게 돌아봐. <laughs> 갸루피스 말고 가방을 찍는다고 지금.
오늘은 이제 촬영이 한 오 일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전에 미팅했었던 착장 같은 거 이제 다 정리를 하고, 어, 재고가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다 떨어진 것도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솔드아웃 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착장 변경도 조금 있고 이제 뺄 것들은 다 빼고 이제 추가할 것들은 다 추가를 해서 전체적인 틀을 이제 완벽하게 잡아야 되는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내일 이 모든 것을 어, 다 정리를 하고 착장 정리, 그리고 메이크업 정리, 헤어 정리해서 이제 순차적으로 어떤 것부터 촬영이 들어갈지 이제 디렉터님이랑 같이 미팅을 하면서 이제 촬영 준비를 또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예정이고 지금은 새벽 세 시 삼십팔 분 자야겠어요. 이거 고량주예요.
웬 꼬량주. 아무, 아무리 내가 술 잘 먹는다고 <laughs> 술 먹는다.
마무리까지 잘 부탁드려요. <laughs> 술 좋아하시니까 제가 저는 술 못하거든요.
어. 아, 그래?
네, 그래서 같이 술을 못 먹어서.
우리 저기가, 여기
고량주 좋아하세요, 근데? 뭐 좋아하시는지 몰라가지고.
술은, 술은 다 먹어.
아, 진짜요? 아, 애주가시네.
술은 다 먹어.
<laughs>
저녁.
오구영, 참 오구영 것도 가지고 있어야지 주식을.
네.
한 삼십 퍼센트는 갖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최대 주주.
제가 잘 해볼게요, 진짜.
음, 잘해야지.
네. 그러면은 그 화요일 아침에 가지러 와도 돼요?
음. 그러니까 화요일 아침까지 하나 하나 하나씩은 네, 하나씩은 우선 해줄게.
하나 하나 하나. 일단 한 피스씩.
월요일 아침 끝내가지고 해주고.
네, 네. 네. 장식이 몇 개 남았어요?
어떤 거?
이거. 근데 사장님이 보시기엔 어떤 가방이 제일 예뻐요?
어떤 게? 이거 이거 자, 이거 나간다니까?
이거? 이거 컬러 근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이게 생, 생각보다 이거 이런 컬러 요즘에 좀 좋아해 사람들이.
네. 음.
잘 팔고 내가 바빠서 못 해준다 하면 그 대박 나는 거야.
네.
그잖아. 아, 나 막, 막 가서 이거 빨리 해주세요 막 이렇게 돼야지.
네.
이거 나영 씨한테 커피 하나 사달라 그래. 나영 씨 일이니까.
제거 예쁘게 부탁드려요.
아, 저거, 저건 물건이에요?
응, 이거 이게
네.
어, 이게 퀄리티가 확 좋아지는데,
나영 씨 거야.
아, 진짜요? <laughs> 든든하다. <laughs> 마음이 든든해져요, 사장님.
응? 자기 자기 거 해달라고 저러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결제하러 왔어요. 저희 이번에 이거 코스메틱 백 삼 차 샘플링이 이제 끝났어요. 이게 완전한, 어, 완성본이고, 이게 탄생하기까지 이렇게 세 번의 샘플이 있었어요. 맨 처음에는 이렇게 쉐입만 좀 보기 위해서 만들었던 제품인데 확연히 좀 달라요. 이게 좀 쉐입도 완전 둥글었었는데 안정적이게 이런 타원형을 조금 더 변형을 시켰고, 이렇게 이 차로 만들어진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게 완성본인데 조금 더 귀여워졌죠. 이마도 조금 더 짧아지고 라벨의 위치도 안정적이게 되었고, 그리고 핸들도 이렇게 손에 딱 끼웠을 때 딱 맞는 그런 높이로 이렇게 칠 센티미터로 제가 개발을 했어요. 그리고 끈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얇게, 이게 약간의 미니백이기 때문에 어, 스트랩도 조금 더 좁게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의상이랑 헤어 메이크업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제 스튜디오에 넘겨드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의 오브영 첫 모델 진서씨 너무 예쁘지 않나요? 모델 얼굴에 맞게 이렇게 포트폴리오 컴카드 보내주셨던 거 다 참고해가지고 저장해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 메이크업에 이제 이렇게 로우로 구 대 일 정도로 되는 헤어 로우 묶음을 해서 약간 누드톤에 아련하고 약간 조금 섹시한 느낌? 블랙 원피스랑 하면은 너무 서아씨랑 예쁠 것 같아요. 저희 가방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한 늦어도 여덟 시는 출발해야 될걸? 어.
사장님 예뻐요, 이거.
또, 또 소를 사야지.
효도할게요. <laughs> 이것도 리오도 하고 싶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가죽 남았어. 지금 한 달씩 다.
그쵸. 이게 가죽이 많이 남았죠.
응. 어, 한 달씩 다 남았지. 다 써야지.
음.
그렇게 꼭 그거 쓰려고 하지 말고 남아있다는 거 알고 있다가 다른 건 뭘 해야 될 거 아니냐고.
네. 네네네. 네, 맞아요.
다 돈인데.
문이 닫힙니다.
등록이 안 된 사용자입니다. 확인. 출입문이 열렸습니다.
Oh, so Is it water?
A liter, yeah. Water?
Okay.
We can understand a lot of interesting things. Just
하게.
Questo, questo giro qui più facile, va bene uno di ossia questo.
Questa parte non mi serve.
일단은 들어가요, 작업을.
네, 오백 개, 오백 개씩.
천 개. 음, 음,
골드랑 금 색깔.
얘는 얘는 애지간하면 예뻐요. 애지간하면 예쁘고 이제 이제.
두 자리.
디렉터님이긴 한데 오브영 하녀.
<laughs> 전공 laundry dry.
하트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짠! <laughs> 너무 웃겨.
오케이. 그렇죠.
어, 예뻐.
Nice. 오케이, 다리 살짝 푹 누워주면서 one, two.
지금 느낌 너무 좋아요.
오케이, nice.
어, 예뻐요, 지금.
그렇죠. 캐치 빼기, 그렇죠.
좋아, 좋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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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타이트하게 좋아. 방금 느낌 좋았다.
어.
오케이, one, two.
어, 좋아요, 지금.
쭉 갈게요. Nice, good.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nice, 오케이. 타이트하게도 one, two. Good.
오케이, nice.
나왔어요.
자, 오케이, 나왔습니다.